네, 안녕하세요. 사당동 불개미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넷마블 주식을 산 이유에 대한 영상입니다. 어, 부제를 재테크 잘하는 회사로 지어봤는데요. 넷마블이라는 게임 회사가 과연 어떻게 재테크를 잘하고 있는지를 중심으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우선 게임 산업의 특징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 게임 산업은 대표적인 언택트 사업으로서 어, 미래의 주력 산업으로 재편될 가능성이 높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그리고 게임 산업은 대규모 설비 투자가 필요 없기 때문에 고부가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산업으로 볼 수 있습니다. 어, 영업이익률은 이제 평균적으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를 보이고 있는데요. 이 넷마블은 다소 낮은 편입니다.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뒷부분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또한 게임 하나를 출시하는데 광고비나 개발비가 많이 들기 때문에 어, 진입장벽이 존재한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소위 쓰리엔이라고 하는 이 빅쓰리 위주로 과점시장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어, 광고는 최근에 뭐 연예인이나 티비, 지하철 등의 광고가 많이 보이고 있고요. 또 과거에는 비교적 짧은 주기로 게, 많은 게임을 출시했다면 최근에는 어, 충분한 개발 시간을 거쳐서 어, 작품성이 있는 대규모의 게임을 출시하는 추세입니다. 그리고 이제 알피지 장르를 중심으로 해서 지속적인 매출이 발생하고 있고, 음, 최근에는 한류가 유행하는 만큼 다국적으로 매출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과거에 흥행했던, 어, 게임의 지적 재산권인 이 아이피를 가지고, 어, 모바일 게임으로 응용해서, 어, 출시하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는데요. 이러한 아이피를 이제 다른 게임 회사로, 회사로부터 빌려오는 경우에는 이 수수료를 내야 되기 때문에, 어, 소유 여부에 따라서 희비가 엇갈리고 있습니다. 어, 넷마블의 경우에는 최근에 아이피를 빌려와서 게임을 출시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 위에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영업이익률이 타사에 비해서 좀 낮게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네, 다음은 넷마블의 매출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어, 이십 년 유월을 기준으로 해서 해외 매출이, 어, 약 칠십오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해외 비중이 높은 편입니다. 장르별로는 이제 과금 여주, 유저가 많은 알피지가 육십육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요. 게임별로는, 어, 칠대죄부터 마블, 뭐 리니지까지 다양하게 분포하고 있습니다. 어, 플랫폼별로는 대부분의 매출이 모바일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어, 출시 예정 신작으로는 세븐나이츠나 뭐 방탄소년단을 캐릭터로 만든 비티에스 유니버스 스토리 등이 있습니다. 네, 다음은 이번 영상의 주제인 넷마블의 재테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넷마블은 다른 게임 회사와 달리 다양한 분야에서 주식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어, 정수기나 연예기획사, 은행사나 이제 게임사 같은 미래 먹거리 사업에 주식을 투자하고 있습니다. 먼저 정수기 시장 점유율 일 위를 기록하고 있는 코웨이에다가, 어, 지분 이십오 퍼센트를 투자를 했고요.
정수기, 정수기는 이제 렌탈을 통해서 정기적인 현금 유입이 발생하기 때문에, 어, 현금 흐름이 다소 불안정한 게임 산업의 단점을 보완해주는 역할을 해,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방탄소년단의 기획사인, 어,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에 이십오 퍼센트의 지분을 투자했는데요. 어, 비티에스와 연계한 사업을 잘 만들면 시너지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또 이제 비, 이 빅히트 엔터테인먼트가 상장할 경우에, 어, 지분가치 상승도 기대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어, 세 번째로는 국내 매출 일 위를 게임을 운영하고 있는 이 엔씨소프트라는 게임 회사에다가 구 퍼센트를 투자했고요. 또 인터넷 은행 업계의 탑급인 이제 카카오뱅크에 사 퍼센트, 또 이제 카카, 카카오톡 기반으로 한 이제 게임사 카카오게임즈에 육 퍼센트를 투자한 상태입니다. 어, 참고로 여기서 지분이 이십 퍼센트가 넘는, 어, 코웨이라든지 빅히트 엔터테인먼트는, 어, 각 회사의 이익에다가 이 지분율만큼을 곱한 금액이 넷마블의 당기 순이익에 반영되지만 이 밑에 이십 퍼센트 미만의 지분율을 가지고 있는 이 주식들은, 어, 매도 금, 매도 가능 증권이라고 해서 당기 순이익에는 포함이 안 되고 그 당기 순이익 밑에 참고적으로 표기되는, 어, 기타 포괄 손익에 포함이 됩니다. 네, 이렇게 넷마블이라는 회사는 본업인 게임 외에도 주식 투자를 통해서 현금 유입의 불안정성이라는 단점을 보완하고 또 비티에스와의 시너지도 창출하고 또 투자한 주식들의 이제 시세 차익도 얻는 등, 어, 일과 재테크의 양립을 잘 보여줄 수 있다고, 보여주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은 넷마블의 특장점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재테크를 통해서, 어, 현금을 확보할 수 있고 또 이제 이러한 현금을 다시 또 게, 게임 개발 비용으로, 어, 투입하는 선순환 구조를 기대할 수 있고요. 그리고 방준혁 의장 같은 경우에는 이천 년에 이제 자본금 일억 원으로 넷마블을 설립해서, 어, 현재 넷마블까지 성장시킨 강한 의지를 보여줬습니다. 앞으로도 이러한 의지가 계속 이어진다면, 어, 지속적인 성장을 보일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해외 매출 비중이 어, 칠십오 퍼센트로 높기 때문에 현재 다소 떨어진 환율이 추후에 상승할 경우에, 어, 원화, 원화 환산 이익이 증가해서 매출이 자연스럽게 올라갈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넷마블의 리스크인데요. 다른 회사 대비해서, 어, 지적재산권인 아이피가, 어, 부족하기 때문에 수수료 지출이 현재 많은 상황입니다. 어, 여기에 대해서는 이제, 어, 방준혁 의장이 어, 최근에 제시한 사 대 전략에서 자체 아이피를 강화할 계획이라고 발표, 밝힌 바가 있기 때문에, 어, 당분간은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넷마블은 매출의 구십이 퍼센트가 모바일 게임에서 발생하는데요. 향후 모바일 게임 시장이 확대될 전망이기 때문에, 어, 큰 문제가 되지는 않을 것으로 보이고요. 부가적인 사항으로는 회사의 위치가 판교와 같이 아이티 도시가 아닌 이제 구로공단 쪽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어, 우수 인력의 이탈이나 기피가 우려되기도 합니다.
예, 다 마지막으로 재무 현황인데요. 매출액은 연간 약 이조 원 정도 되고요. 영업이익은 십칠 년 오천억 원에서 십팔, 십팔 년 이후에 이천억 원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이 부분은 엔씨소프트에서 십팔 년부터 리니지 모바일 시리즈를 출시해서 기존 유저들이 이탈했기 때문인 것으로 보입니다. 부채 비율은 이십 퍼센트 내외를 보이고 있고요. 퍼는 육십삼 배 수준으로 좀 높은 편인데요. 이 아까 말씀드린 이제 엔씨소프트와 같은 지분율이 이십 퍼센트가 안 되는, 어, 투자 자산의 이익들이 넷마블의 당기 순이익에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어, 이거를 퍼에 반영한다면 퍼가 좀 더 낮아질 수 있을 것으로 보이긴 합니다. 외국인 지분율은 이십 퍼센트 내외를 보이고 있고요. 현금 흐름은 영업 플러스, 투자 마이너스, 재무 플러스입니다. 네, 이렇게 재테크를 잘하는 게임 회사인 넷마블을 알아봤는데요. 어, 본업인 게임을 기반으로 해서, 어, 트렌드에 맞는 재테크를 통해서, 어, 수익이 다변화되고 또 이러한 수익이, 음, 또다시 게임, 게임 개발로 이어지는 이런 선순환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매수를 하게 됐습니다. 네, 다음에도 조-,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짧지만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